연예인 사칭 사기, 이렇게 속입니다.
네, 어떤 일로 연락 주셨습니까?
안녕하세요. 가수 유산슬님 콘서트 끝나고 출연진 회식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데 혹시 토요일 저녁 여덟 시쯤 삼십오 명 예약 가능하실까요?
오, 네, 당연하죠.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. 다시 연락드릴게요. 하하, 이게 웬일이야. 연예인 회식 예약도 잡히고 이걸로 홍보하면서 입소문 좀 내보자. 드디어 오늘이네. 설마 당일 노쇼는 아니겠지?
사장님, 예약 방문 전에 한번 연락드렸습니다. 저 그리고 급하게 부탁드릴 게 있어서요. 유산슬님이 꼭 부탁하신 와인이 있는데 대리 구매 좀 우선 부탁드려요. 정산은 이따 다 같이 할게요.
그래, 정산할 때 받으면 문제 없겠지 뭐. 일단 입금하자. 불안한데?
사장님, 벌써 아홉 시 다 됐는데 혹시 노쇼 아니에요, 이거?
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이니.